시내산에서 모세가 받은 십계명은 인류 최초의 포괄적 윤리 규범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등은 오늘날 형법과 민법의 핵심 원리로 남아있죠. 2023년 한국형법 제250조 살인죄 역시 이 계명에서 직접적으로 파생되었습니다. 로마의 12표법 기원전 451년은 십계명의 영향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는 계명은 로마법에서 재산권 침해 금지 조항으로 발전했으며 이 원리는 오늘날 민법 제750조 불법 행위에까지 이어집니다. 서양 법학의 아버지 키케로도 이 연결성을 인정했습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 마태복음 5-7장은 법적 준수에서 영혼의 변화로 초점을 이동시켰습니다. 이 정신은 오늘날 한국 헌법 제10조 인간 존엄과 형사정책의 교화주의로 구현됩니다. 20세기 종교개혁은 하나님 앞에 평등을 외쳤고 이는 2776년 미국 독립선언문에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창조되었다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인권선언 초안 작성자 토머스 제퍼슨은 이 구절이 마태복음 22장 21의 신화 신에게에서 영감받았다고 고백했습니다. 한국 헌법 제10조의 인간의 존엄과 가치는 창세기 1장 27의 하나님의 형상 개념에서 직접 유래했습니다. 1948년 제헌의회 기록에 따르면 이 조항은 기독교 인사들이 주도하여 삽입했죠. 대법원은 2012년 한 판결에서 이 원리를 인용해 장애인 권리를 확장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 사형제도에 대한 논란에서 핵심적입니다. 2020년 대법원은 한 살인사건 판결에서 생명의 신성함을 강조하며 교정적 사법을 언급했죠. 이는 요한복음 8장 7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는 예수님의 말씀과 맥을 같이 합니다. 현재 119개국이 사형제를 폐지했으나 여전히 윤리적 논쟁은 계속됩니다. 이웃 사랑의 원리는 오늘날 ESG 경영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한국공정거래법 제23조 불공정거래 행위 금지는 마태복음 7:12의 황금률을 반영하죠. 실제로 2023년 한 기업은 협력사 착취로 300억 벌금을 부과받았는데 이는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출 20, 17는 계명의 현대적 적용입니다. 거짓 증언하지 말라는 계명은 현재 사이버 명예훼손법, 정보통신망법 제70조로 구현됩니다. 2022년 한 해 5,824건의 가짜뉴스 처벌 사례가 있었으나 이는 표현의 자유와 갈등을 일으킵니다. 예수님의 진리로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 8:32는 말씀이 디지털 시대에 새롭게 조명받고 있죠. 누가복음 10장 25장 27절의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는 2018년 제정된 응급의료법의 정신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2023년 한 소방관은 이 구절을 인용하며 위험한 현장에서의 희생을 설명했죠. 서울시의 이웃 구하기 운동은 매년 30만 명이 참여하며 이 가르침을 실천합니다. 성경의 가르침 없이는 현대 문명의 근간이 흔들릴 것입니다. 십계명에서 산상수훈까지 이 말씀들은 3500년 동안 인류의 법과 윤리를 형성해왔죠. 2024년 현재 전 세계 120개국 헌법이 성경을 근간으로 한 조항을 포함합니다. 이 영원한 진리는 앞으로도 변혁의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